야, <laughs> 맞아. 요즘 절 많이 때려요. 아, 근데 진짜 푸듀 할 땐 조금 무서워. 아, 무서운 건 아니고 좀 무서웠지, 근데 처음. 네, 첫인상. 내 첫인상 어땠어? 근데 그때는 약간 더 머리가 기시고 <laughs> 여기가 어두침침해서 <laughs> 여기가 어두침침해서 그냥 까불지 말자 그냥. <laughs> 사실 푸듀 끝날 때까지 조금 놀랐어요. <laughs> 아, 쟤, 쟤 이상해. 내가 가끔 좀 이상해. 쟤, 그쵸? 좀 이상한 거 같아. 쟤 이상해. 쟤 이상해. 쟤 이상해.
아니, 바라지도 않았는데. 승우야, 물, 물, 물구나무 해봐, 물구나무.
어, 좋았어, 잘했어. 복근 보여주세요. 아, 네. 형님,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준비됐습니다. I'm ready. 자, 하나, 시작. 아, 승우 이런 모습 보여주기 굉장히 쉽지가 않네요.
겁이 많다죠. 겁이 많다. 네, 겁이 많아. 야, 승우 씨. 야, 승우. 야, 승우야. 야, 승우. 아니, 브이앱하면서 내 위치를 브리핑하면 어떡합니까? 예? 이야!
입을 대는 거야? 아니,
그러면 저희가 결과를
그건 좀 방, 방송이니까.
야, 어, 아직 아직. 오, 네.
물러리. 네, 뭐?
네, 아, 좋아요. 좋아요. 좋아요.
와, 굉장히 피부다.
아, 저희 빅톤이 이렇게 많이 변했어요, 삼백 일 동안. 왜 이렇게 많이 변했어요? 그러니까요. 초심을 잡아야겠다. <laughs> 네, 초심 잃지 않는 빅톤이.
어?
오, 진짜 신기하다. 자, 그럼.
여러분들 와줘서 고마워. 선배님, 이거 뭐야?
승훈이야.
Let's go, Alice!
Hey, hey, hey. Yeah, yeah.
Baby, love me. 그 미소를 내게 다가가고 싶어.
Love me right, love me right, Love me right, love me right.
oh, yeah. 다만 내가 널 더 좋아하나 봐. Love me love, oh love. 눈이 부셔 까만 밤의 별 다른 건 안 보여. 난
승우야, 승우야.
에? 아, 저, 저 진짜 이런 성격 아닌데. 아, 주목받는 거 너무 싫어.
형도 있어요, 주목공포증?
나 얼굴 빨개진다고. 아, 그만.
왜 다들 앉아서
다 앉아서 하는 거야?
아,
오늘
어찌나 떨리던지. 네, 아, 너무.
그럴 수 있죠.
그럼요. 아, 이제 앨리스요.
너무 떨렸죠?
앨리스. 앨리스가 너무 보고 싶다.
떨렸죠?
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
락커 아니야?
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요?
떨렸죠?
세준아, 모르는 사람이 깎아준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 좋아. 좋아. 안 돼요. 하면 안 돼요.
아, 그러면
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뭐라고? 좋아. 어, 잠깐만. 좋아.
승우야, 모르는 아저씨가 깎아 사준다면 어떻게 해야지?
좋아. 좋아.
따라갈 거야.
안 돼요 해야지. 안 돼요.
안 돼요.
승우, 승우야, 모르는 아저씨가 순댓국 사주면 어떻게 한다 했지?
좋아, 순댓국.
That's okay. I like it.
I like it, 순댓국.
순댓국. I like it.
부산 아침에 돼지국밥.
승훈이야.
승우 오빠도 뿌잉뿌잉 하자 여기.
저 오빠들 이상해.
백.
저 뭐 하고 있어요?
어, 뭐예요?
저 뭐예요?
승우 승우 가끔 이상해.
아빠 안 쳐줬을 거예요?
아, 무서워. 승우 오빠 cutie lovely handsome.
나갈 거라.
이상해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?
저 오빠들 이상해.
수빈이 가장 귀여운 형아는이라고 하는데
찬영이지.
왜 그러는 거야 넌?
누구죠?
궁금하죠?
네.
제가 사실 생각해둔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.
어, 누구지?
형들 중에서 가장 귀여운 형은
어.
나!
저 매니저요.
하나, 둘.
하나, 둘,
해볼게요. 여기 여기.
어.
하나, 둘, 셋.
앨리스, 내가 진짜
좋아하는 거 알지?
승훈이야.